안녕하세요, 한얼입니다. 인트로 영상 잘 보셨나요? 이번엔 제가 다용도 월넛 접시를 우드카빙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어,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은 나무에 접시 모양을 디자인해주고 있습니다. 뭐 디자인이라고 할 건 없지만 그냥 사각형의 끝은 둥글게 라운드 처리한 접시를 만들고 싶어서 간단하게 연필로 그려주고 조각도를 이용해서 나무를 파내 보겠습니다. 클램프를 이용해서 고정시키고 나무를 파내는데 생각보다 고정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작업대에 붙어있는 바이스에 고정을 해준 뒤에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조금 빠른 배속을 이용해서 한번 감상해 볼게요. 제가 무늬를 일렬로 하다가 갑자기 중앙 부분으로 무늬를 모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중앙 표시를 해주고 이렇게 중앙으로 조각을 해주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중앙으로 무늬를 바꾼 이유는 크게 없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그때그때 조각을 해주는 게 카빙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카빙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듭니다. 그래서 어, 머리가 좀 복잡하다, 약간 집중하면서 힐링할 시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카빙을 강력 추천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무늬가 나와서 앞면 카빙은 이제 그만하고 슬슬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수를 딱 치면 접시 모양이 완성되는 마법. 뒷면은 카빙을 해주려고 하다가 그냥 깔끔한 모양이 좋을 것 같아서 따로 카빙은 안 하고 샌딩만 해주려고 합니다. 절대로 손가락이 아파서 안 한 거 아닙니다.
사실 제가 요령이 없어서 그런지 손가락이 조금 아팠어요. 그래도 샌딩 마무리 해주고 오일까지 이렇게 잘 발라줍니다. 남아있는 오일이 끈적끈적해지지 않도록 키친타올로 잘 닦아내주면 이렇게 아주 이쁜 월넛 접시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뭐 핸드폰이나 뭐 액세서리, 키링, 혹은 뭐 과일이나 다과 같은 것도 올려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 주셔가지고 월넛 접시 받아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